안녕하세요. 저희는 원주율 파이 값을 구하는 방법에 대하여 연구한 안땡민 이영호입니다. 우리는 모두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원주율이라는 개념을 처음 배웠을 겁니다. 그때 우리는 원주율이 삼 점 일사인 것을 배우지만 그것이 뭔지 직접 구해본 적은 없었습니다. 따라서 왜 원주율이 삼 점 일사가 나오는지 궁금해져서 여러가지 수학적인 방법으로 증명해보고 싶었습니다. 여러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저희가 관심 있는 프로그래밍에 중점 두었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원주율을 어림하여 대강 어떤 값인지 알아본 다음 아래 네 가지 방법들로 원주율을 정확히 어떤 값인지 직접 유추해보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간단한 개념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원주율이란 원주 나누기 지름입니다. 자, 이제 그럼 바로 원주율의 대략적인 값을 어림해 보겠습니다. 사진과 같이 반지름이 R인 원 안에 정삼각형 여섯 개를 그리면 만들어진 정육각형의 둘레는 육 알, 그리고 원의 지름은 이 알이 됩니다. 이때 원의 둘레는 정육각형의 둘레인 육 알보다 크기 때문에 원주율은 삼보다 크게 됩니다. 또한 반지름이 R인 원의 외접하게 정사각형 네 개를 그리면 외접하는 큰 정사각형의 둘레가 팔 알이 되고 원주는 그것보다 작기 때문에 원주율은 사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원주율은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보다 정확한 값이 필요하기 때문에 다음 실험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원주율을 구한 첫 번째 방법은 직-, 원을 직접 만들어서 그 둘레와 반지름의 길이를 재고 원주율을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실험 준비물은 다음과 같고 과정은 영상과 함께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컴퍼스를 준비한 후 반지름이 십 센티미터가 되도록 맞춰놓고 두꺼운 종이 위에 원을 그립니다. 그 원의 둘레를 따라 실을 짚어가며 원주를 잽니다. 이때 실을 고정시키기 위하여 테이프를 사용하였습니다. 원의 둘레를 모두 측정했으면 실을 빼서 실의 길이를 재어줍니다. 실의 길이 나누기 반지름 값을 계산하여 원주율의 근사치를 구해줍니다. 구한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구한 원주율 값이 평균 삼 점 영칠, 표준 편차는 영 점 일삼이 나왔습니다. 저희는 이 값을 이용하여 통계 그래프를 그려주는 프로그램인 R 프로그램을 사용하여 정규분포 곡선을 그려보았습니다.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가 구한 평균과 표준 편차를 대입하였을 때 나머지 값들을 예상하여 그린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즉 저희가 실험한 환경에서 원주율은 삼 점 영칠에 가까운 값을 가지는 것을 예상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에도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컴퍼스로 반지름을 넓힐 때 그 넓힌 반지름이 정확히 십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리고 실의 길이도 정확한 값을 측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찾은 해결책이 바로 확률을 이용하여 넓이를 구하고 구한 넓이를 바탕으로 원주율 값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정사각형에 내접하는 원을 그려줍니다. 그러면 무작위로 점을 찍었을 때 원 안에 점이 들어갈 확률은 정사각형의 넓이분의 원의 넓이겠죠?
정사각형의 넓이는 계산할 수 있으니 확률을 바탕으로 원의 넓이를 계산해주는 겁니다. 시행 횟수가 많아지면 통계적 확률이 수학적 확률에 수렴하게 되기 때문에 원의 넓이를 구할 수 있는 것이죠. 앞에서도 말했듯 원의 넓이를 구하면 반지름의 값을 측정할 수 있으니 원주율의 값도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손으로 수많은 점을 랜덤하게 찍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기로 하였습니다. 유니티 엔진을 사용하여 수많은 점을 찍고 그 값을 바탕으로 원주율을 구하는 프로그램을 개발한 것이죠. 확률을 이용하여 원주율을 구하는 프로그램 실행화면입니다. 렉 방지를 위하여 찍힌 점은 일정 시간이 흐른 후 자동으로 사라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생성된 점, 원 안에 들어간 점, 이를 바탕으로 계산된 원주율 값이 화면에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총 백만 개의 점을 찍으며 실험했는데 찍은 점의 수가 많아질수록 우리가 알던 파이 값에 가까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확률을 이용해서 원주율을 구하는 방법에도 단점이 존재했습니다. 먼저 아무리 실행 횟수를 크게 높이더라도 확률에 의존한 방법이기 때문에 정확한 값이 나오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 정확한 파이 값을 구하기 위하여 정량적인 방법으로 접근해 보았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원에 가까운 정다각형을 그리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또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여 제곱의 합이 같으면 같은 거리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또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을 이으면 정다각형을 만들 수 있죠. 즉 사인과 코사인 값을 이용하면 정다각형을 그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우리는 컴퓨터 프로그램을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정다각형을 그릴 수 있도록 코드를 작성했죠. 코드를 보시면 뭔가 이상한 게 있습니다. 바로 파이 값을 불러오는 코드인데요. 유니티에서는 사인, 코사인을 계산하기 위해서 라디안 값으로 변환해야 하는데 이때 파이 값이 필요했습니다. 원주율을 구하기 위하여 원주율 값을 사용해야 하는 불상사가 일어난 것이죠. 그래서 대안으로 사인, 코사인을 계산할 때 라디안 값을 사용하지 않는 언어를 찾아보았습니다. 여러가지 언어를 찾아보았지만 모든 언어에서 사인과 코사인을 계산할 때 라디안 값으로 변환하여 계산하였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사인과 코사인 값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교점을 찾고 길이의 비를 이용하여 사인과 코사인 값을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앞에서 계산한 값을 바탕으로 정다각형을 그리고 원주율 값을 계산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보시면 생각보다 정확한 값을 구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산한 값들을 표로 나타내어 보았는데요. 정천만각형일 때 수점 밑으로 열세 자리까지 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연산 속도가 너무 느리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원주율 값을 계산하는 방법을 고민하던 중 우리는 이미 밝혀진 공식을 이용해보자는 생각을 떠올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존 윌리스 공식, 제임스 그레고리 공식, 그리고 오일러 공식 이 세 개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존 윌리스 공식을 구현했습니다. 제임스 그레고리 공식입니다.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을 계산하기 위하여 홀수 번째에서는 빼고 짝수 번째에서는 더하도록 조건문을 사용하였습니다. 앞에 그레고리 공식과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 제곱을 계산하기 위하여 조건문을 사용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공식을 계산하는 코딩을 하면 컴퓨터가 이렇게 계산해줍니다. 이때 아래에 있는 빨간 숫자는 연산 횟수입니다. 연산 횟수가 십의 거듭제곱일 때마다 값을 기록해본 결과 세 가지 모두 연산 횟수가 많아질수록 원주율의 값이 삼 점 일사로 수렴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결과를 표로 나타내보면 다음과 같은데요. 오일러 공식으로 구하는 방법이 제일 정확하고 신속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저희가 구한 네 가지 방법 모두 파이 값이 삼 점 일사 주위로 수렴하도록 측정되었습니다. 확률로 계산한 앞에 두 방법은 파이의 근사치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우연의 오차로 인하여 아주 정확한 값을 얻긴 힘들지라도 원주율 파이는 삼 점 일 정도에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정량적으로 측정한 뒤의 두 방법에서는 파이의 값을 거의 정확하게 추정할 수 있었습니다. 원주율이라는 같은 주제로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연구를 해왔습니다. 저희 조에서는 오늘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집중하여 원주율 값을 계산해 보았는데요. 평소에는 당연하게 생각하였던 원주율을 직접 구해봄으로써 수학적 사고력을 신장시키고 프로그래밍에 대한 이해를 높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개념과 공식들의 수학적 의미를 알고 넘어가려는 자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저희가 가장 추천한 방법은 확률로 원주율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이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온 이유는 첫 번째로 실행 횟수가 많아질수록 통계적 확률이 수학적 확률에 가까워지는 현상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을 통하여 수학적 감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굉장히 쉽고 직관적인 방법으로 원주율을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원주율을 갓 배운 초등학생은 물론 모두가 함께 이해할 수 있는 세대를 아우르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간단한 프로그래밍으로도 어떻게 보면 드라마틱한 모션을 만들고 수학적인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신기해서 이런 비슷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도 더 알아보고 싶어지는 진로에 더 가까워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원주율을 구하는 이 쾌감을 느껴보시도록 하기 위해서 확률로 원주율을 구하는 앱을 만들었습니다. 지금 다운로드하세요. 즐겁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원주율 파이를 구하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 발표한 이영호 안땡민이었습니다. 하, 피곤해라.